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도심권 50플러스 센터 SNS 사업단에서는 소상공인들의 사회적 기업을 대상으로 온라인 홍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 서울 서대문 어울숲에서 오늘은 학습 모임이 있는 날입니다. 오시는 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하철 2호선을 타시고 신촌역 3번 출구에서 내립니다. 그곳에서 마을버스 3번을 타고 서대문 구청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안산 공원관리실을 지나 만남의 장소 오름 카페에서 모이기로 했습니다. 안산 어울숲에는 숲 해설가님이 계십니다. 숲 해설가님과 같이 동행할 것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햇볕도 쨍쨍하고 공기는 물론 너무 상쾌합니다. 바람도 살랑살랑 불어서 취재하기 너무 좋은 날씨입니다. 취재 열기가 지금 이 꽃은 산수국 꽃입니다. 산수국 꽃은 커다란 꽃같이 보이는 것이 꽃이 아니고 꽃받침이라는 설명도 들었습니다. 꽃받침이 꽃처럼 보이는 이유는 벌을 유혹하려고 자태를 뽐내고 있는 꽃받침이라는 설명을 해설가님을 통해서 듣고 나니 이해가 갑니다. 아주 유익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이 꽃은 아름답지만 접시꽃입니다. 접시꽃 당신이라는 도종환 시인의 시가 생각이 납니다. 이름 모를 야생화들도 많이 있네요. 서대문 어울숲에는 이것은 일본 목련인데 향이 매우 강합니다. 이 소나무는 니기리다 소나무라고 하네요. 조금은 특이한 소나무죠. 안산 도시 자연공원에는 7개의 무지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유아들은 새싹숲, 초등학생은 관목숲, 중학생은 교목숲, 가족 단위는 덩쿨숲, 어르신들이면 건강숲, 장애인은 행복숲이 있습니다. 가족과 단체들이 함께 갈 수 있는 비대면 숲도 있습니다. 서대문 숲에서 여러분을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도심권 50플러스 센터 온라인 홍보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